내 후학들한테 뭔가를 어떻게 남겨줘야 되는 거지? 그럴 때 제가 제일에서 나이가 먹어도 밀가루를 손에서 떼지 않고 이렇게 꾸준히 죽는 날까지 밀가루 만지고 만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돈 좀 벌었다고 금방 뭐 골프채 메고 나가서 이렇게 이런 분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음, 음. 뭘 배우셨어요, 거기서?
거기서 이제 주로 빵하고 과자를 배우는데 3년 동안요.
3년.
예, 3년 동안 배우는데
일본이 지금 빵이나 과자는 뭐 프랑스 다음으로 유명하죠, 거의.
유명하다기보다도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유학을 저처럼 이제 프랑스도 있었고 이제 일본에 있었던 사람은 많지는 않잖아요.
네네.
뭐 프랑스만 프랑스고 일본 프랑스 2년 있었습니다.
네네네. 프랑스 몇 년 계셨죠? 아, 그렇구나.
2년 있었는데 그 유학에 꿈이 있는 친구들은 이제 저한테 많이 물어보죠.
네네. 네네네.
교수님 어디로 가서 공부를 하면 좋겠냐고 물어보는데 저도 그런 이유 때문에 일본에 갔었고 그 이유라는 것은 뭐냐면은 유학 생활이라는 것은 우리 존윤 대표도 유학을 하셨지만 유학이라는 것은 내가 놀러 가는 거 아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네.
거기 갔다가 왔을 때 한국에서 공부한 것보다는 좀 뭔가 외국에서 배웠다는 거에 대한 플러스 알파를 생각하고 유학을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히려 가서 마이너스 되는 친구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뭘 배워와야 한국에서 좀 더 자기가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길을 모르는 거예요.
아, 네네네네.
근데 프랑스 사람들은 똑같은 빵이지만 프랑스 사람들은 자기들 먹는 음식이잖아요.
네네.
일본은 그게 프랑스에서 유럽에서 이쪽으로 와서 동양인에 맞게 조금은 어레인지된 제품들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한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제품은 일본 제품인 거예요.
아, 그 유학 어디로 갈지 결정할 때도 그걸 생각하고 가신 거예요?
그렇죠. 그걸 생각하고 간 거죠.
아, 굉장히 전략적이셨네요.
그렇죠. 그거를 생각하고 간 거니까. 그래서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고 온 친구들이 한국에서 많이 활약을 못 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물건을 만들었을 때 손님들이 안 사준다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제가 뭐 사람들이 뭐 대접한다고 프랑스 요리집에 가면 제가 뉴욕에 있을 때도 프렌치 레스토랑 같은 데 가서 먹어보잖아요. 뭔가 감이 안 와요. 너무 멀어.
맞습니다.
예.
근데 유럽이라는 나라가 프랑스만 빵 있는 건 아니잖아요. 뭐 네덜란드도 있고 덴마크도 있고 뭐 이태리도 있고 그거를 그 나라 가야 빵을 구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배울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프랑스는 프랑스 빵만 배우는 거지.
네네네.
근데 유럽 빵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뭉뚱그려서 가르쳐준 데가 일본인 거예요.
그 맞네요. 맞네요.
그렇잖아요.
맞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일본으로 가서 그 유럽 빵이라는 것을 공부를 하고 이제 유럽을 가니까 알겠는 거야.
네네.
아, 이게 스위스 빵이었구나. 아, 이거 독일 빵이잖아.
아. 아.
이거를 거기 가서 줄기를 찾아낼 수는 있는데 만일에 독일서만 하게 되면 독일 빵밖에 모르는 거잖아요.
네네네.
프랑스 빵 모르는 거잖아요.
네네네네네.
그랬을 때 국내에 들어와서 뭐 어쨌든 간에 물건을 만들어서 손님이 그 초이스를 해줘야 되는 건데 안 해주시는 거잖아요.
예예예.
맛이 자기하고 안 맞으니까.
예예예. 예. 예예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우리가 된장이 맛있다고 그래서 독일 사람한테 막 이거 드세요라고 하면 안 먹잖아요.
그게 네. 청국장 이런 거 잘 못 먹죠.
안 먹.
<laughs> 근데 오셔서 왜 바로 빵집을 안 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제 들어온 거잖아요.
네네.
많은 어린애들은 유학 갔다 오면 막 금방 뭐라도 이렇게 한 것처럼 그 금을 한양한 것처럼 막 그렇게 난리 치다가 넘어지는 사람을 많이 보다 보니까 저는 사실 한국에서 빵을 하다 간 사람이 아니고 외국에서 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한국 빵은 전혀 모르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제가 늘상 그 어디 강연 가거나 할 때 맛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아우, 나는 우리 엄마가 해준 밥이 제일 맛있더라.
네네네.
이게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쵸, 그쵸.
당연한 거지.
그죠, 그죠.
본인이 막 철들면서 배운 게 엄마 밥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와이프는 <laughs> 도중에 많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은 맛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자기가 길들인 맛이 가장 맛있는 거예요.
네. 아, 그쵸.
우리 집은 뭐 소금 넣으면은 뭐 싫어하는 집에 저염식을 하는 친구들은 좀 싱거워야 맛있잖아요. 짜면 뭐 난리 나잖아요.
네네. 네.
그다음에 또 짭짤하게 먹던 사람들은 싱거우면은 이걸 음식이냐고 생각하잖아요.
네네네. 아, 그래서 일본에서 배웠지만 그거대로 한국에 와서 하는 거는 한국 사람 입맛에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걸 생각을 하신 거구나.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예.
조급하게 빵집 열 생각을 하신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되게 예.
한국 제품을 다 익히고 내가 한국에서 빵집을 낼 수 있을 정도의 자신이 생겼을 때 내는 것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아, 교수님 무서운 사람이네요. 자기를 굉장히 냉정하게 본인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시는.
와, 무서운 게 아니고, 아니, 그럼요. 그 부분은 그래서 내가 와이프한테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이제부터 서바이벌이다. 지금까지는 그냥 수련 기간에 있으면은 지금까지는 어떻게 해도 뭐 그게 크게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네네. 아니 7년이나 일본, 프랑스까지 갔다 왔으면 나는 막 금이환양해가지고 막 돈 빌려가지고 막 100평짜리 빵집 열고.
아, 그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예, 그렇게 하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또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빵도 있고 나는 듣지도 보지도 못한 빵들도 한국에는 있으니까 그게
네네. 소비자에 대한 존경심 같은 게 있었네요.
그렇죠.
예.
그 아니 그 냉철하게 바라볼 수 있는 그 시선이 있었던 거죠.
네네네. 그래서 어디 들어가셨죠? 다 나폴레옹.
그래가지고 나폴레옹 제과점에 들어가서 삼성교회에 있는, 예, 거기 들어가면서 와이프한테 이제부터 서바이벌인데 내가 이제부터 여기서 한국에서 홀로 설 수 있는 남자로서 지금부터 이제 판단되는 거니까 내가 집에 나가서 살아봐.
거기 저기 어디야? 그쵸, 그쵸. 네. 네네네.
그래가지고 나폴레옹 제과점에 숙소로 들어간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예.
37살에?
그래서 숙소 들어가서
기껏 애들하고 같이 합쳤는데.
예, 예. 아, 쉽지 않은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다 이기고 거기서 4년 6개월 하다가
네. 거기에서 또 창업하는 것도 큰 용기가 필요하잖아요.
거기서 이제 아, 이 정도면은 국내 사정을 좀 알겠다 싶으니까 시작한 거죠.
시작하셨군요.
그래서 올림픽에다가, 예, 올림픽 선수단 아파트에다 가게를 내고 거기서 10년 하다가
그래서 잠실에 내시고. 네. 네네. 네네.
이제 양수리로 들어온 거죠.
네네네네.
10년 앞으로 이런 상태로서의 장사는 절대 전망이 없다는 거에 대한 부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저출산으로 인한 노동력 감소.
네네. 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카드 문제. 세 번째는 중국 시장이 커지면서 재료값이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대부분 제과제빵의 재료들은 농산물이 뭐 한 8, 90% 되죠.
네. 네네네네.
그럴 때 시장이 커지면서 이쪽이 풍선이 되면서 생산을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아몬드나무 심어서 그 다음 해에 추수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네네네.
그랬을 때 재료비로 상승으로 인한 그런 부분들이
중국 시장이 커지는데 왜 여기서 재료비가 올라가죠?
다 수입이잖아요. 한 90%가 수입이에요, 다.
아, 네네네.
국내 거 쓰는 게 뭐가 있어요? 밀부터 시작해 다 수입 아닙니까?
네.
뭐 밀감이나 백도 정도나 우리나라 걸까 뭐 그 이외 것들은 다 수입이다 보니까 시장 자체가 커지니까 가격은 올라가는 거죠.
네.
캘리포니아 건포도가 뭐 10개 팔 때하고 뭐 100개 팔 때하고 가격이 달라지니까 중국 시장이 커지면서 그런 부분들이 앞으로 이 빵집이 제과점이 힘들어질 거라는 거에 대한 예견.
네네. 아,
그래서 딱 하나 희망적인 상황은 자동차 문화의 보급으로 인해서 빵집이 이제는 동네 빵집이 아니고 어디선가에서 맛있는 걸 하고 있으면 소비자들이 찾아온다는 거에 대한 그 하나의 희망적인 거, 그거 하나 가지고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죠.
이제 양수리에서.
아, 제주도에서 <laughs> 이제 여기 양수리까지 올 정도가 됐으니까요.
예, 그 양수리에서 처음에 빵집 할 때는 다 미쳤다고 그러죠.
아니, 근데 그 빵을 만드는 철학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세요. 아, 그 이제 천연 효모종 하시죠?
그래서 제가 양수리 들어오면서 그냥 그 전까지만 해도 막 설탕, 버터, 달걀 많이 들어가잖아요. 아니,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의 그 모든 먹거리들이 저가 클 때처럼 그 막 이렇게 굶주리고 이런 시대가 아니고 그 먹거리가 이렇게 풍족한 상황이 됐잖아요.
네네. 네네.
그럴 때 되면은 건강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화두가 되어가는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럴 때 우리나라 사람들에 대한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을 소비자로 둔 그 빵을 만드는 입장에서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아주 특이한 민족인 거예요.
네네네네. 어떤?
그렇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일본에서 먹거나 아니면 프랑스에서 먹을 때는 막 정말 이 고기 육질이 진짜 막 이거 뭐 정말 너무 맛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 갖다 놓고 야 이거 머리에 좋고 이거는 뭐 간에 좋은 거고 이거 뭐 눈에 좋은 거야 라고 따지는 민족은 대한민국 민족밖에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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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가요?
어느 민족이 그렇게 먹으면서 맨날 뭐 거의 한약재 먹듯이 이게 뭐 이거 먹으면서 음식 갖다 놓고 어디에 좋다고 따지는 민족이 누가 있어요?
<laughs> 아,
그렇단 얘기는 앞으로 한국 사람들한테 장사를 할 때는 건강한 음식을 주면은 먹힐 거란 거예요.
네네. 네네네. 자, 그래서 그 이스트를 안 쓰신다는 건 거죠.
그렇죠. 예.
이스트라는 게
이스트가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거는 화학으로 만드는 건가요? 아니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너 생명체인데 어떻게 화학으로 만들 수 있나요?
아, 생명체예요, 이스트도.
살아있는 그 생명체인데, 그 제가 우리 제자들한테 늘상 얘기를 하고, 그리고 가끔가다 방송 나가서 이렇게 할 때 그 대본을 써와요.
네네.
그 이스트는 안 좋은 것 같고, 제가 하고 있는 천연효모종은 좋은 것처럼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 제가 다 대본 바꿉니다.
아하.
내가 살겠다고 이스트 만드는 사람들이 거의 전 세계 95% 이상이 이스트로 빵을 만들고 있고, 그 외에 불과 소수의 사람들이 천연 효모종을 만드는데, 이스트는 살아있는 미생물이에요.
네네. 네네네. 음, 네네.
살아있는 미생물이 물론 오래 또 한 일주일 정도 생존할 수 있게 뭐 여러 가지 것은 하고 있지만, 또 나쁘냐 그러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이스트가 살아있는 그건데 인간이 먹어서 나쁠 게 뭐가 있어요?
예. 예를 들어서 프랜차이즈 하는 막 그 제과점에서는 다 이스트를 쓰는 거죠. 그죠?
다 쓰죠.
그렇죠.
쓰는데 그렇게 쓰는 이스트는 이스트가 만들어내는 그 기작은 거의 비슷해요.
네네. 아, 맛이 풍미가 다를 수가 없죠.
풍미가. 예, 물론 그 사이다가 뭐 설탕 넣고 버터 넣고 달걀 넣으니까 좀 달라지겠지만, 이스트가 이 만들어내는 그 알코올이나 뭐 이런 그 에탄올이나 뭐 알데히드나 이런 풍미들은 똑같습니다.
그죠? 네네네. 네.
똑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거기에 사용하는 균은 똑같아요.
음.
Saccharomyces cerevisiae라는 그런 균이에요.
네. <laughs> 네네네.
단일균. 그게 빵 만들기에 가장 적합한 균인데, 우리가 키우는 그런 천연 효모종은 정말로 많은 균이 들어있죠.
그렇군요. 그렇군요.
그 안에. 우리가 키우니까.
네. 네네네네.
공기 중에 있는 여러 가지 균들을 이렇게 포집을 해서 키우다 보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만드는 빵은 나만의 독특한 향이 있어요.
네네. 네네네. 네. 그 포집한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저도 한번 들을 때마다 궁금했는데.
그러니까 그 균들이 이렇게 날아다니잖아요.
네.
날아다니면은 제가 영양가 있는 어떤 물건을 놔두면은 거기에 걔들이 이렇게 안착을 하는 거예요.
아, 밀가루, 아니, 아, 뭘 반죽해놔요?
뭐가 들으니까 걔들도
거기에다가?
그냥 물하고 밀가루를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밀가루에도 균이 붙어 있고 대기 중에도 뭐 어디에도 없는 데가 없으니까 효모균들은 빵을 만들 때 쓰는 이스트균도 물론 있겠지만 그 이외에 뭐 우리가 규명하지 못하는 수많은 균들이 들어있어요.
아, 물하고 밀가루 해놓게 되면. 아, 아, 예, 예.
그래서 천연 효모종은 만들기는 좀 어렵지만 나만의 맛을 재현한다는 의미에서 하는 거지, 이게 막 건강상으로 엄청나게 좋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아, 네. 그렇군요. 예. 교수님은 내가 살고 잘 되자고 다른 사람 죽이고 이런 거 같은 생각이 아니에요.
저는 뭐 아주 제가 제일 싫어합니다, 그거.
네네네네.
그래서 어디 예를 들어서 춘천에서 빵을 배운 친구가 하나 있으면은 여기 춘천인데요 그러면 죄송합니다 딱 자릅니다.
네네. 아,
내가 나한테 배운 친구가 춘천에서 두 개 하게 되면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지역안배를 하는 이유가 그냥 자율적으로 이렇게 푼다는 얘기는 내가 돈 때문에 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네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지역안배를 해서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 제자가 거기서 혼자 이렇게 돈을 잘 벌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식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왜 하필 이 베이커리입니까?
식인데,
근데 뭐 뭐야, 프랜차이즈도 많고.
예.
근데 왜 한의사, 변호사 이런 거 했던 사람들조차도 교수님한테 배워서 빵집을 내려고 하죠?
왜냐면은 식극 중에서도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있잖아요.
네. 네네.
뭐 해야 된다는 거야.
그 통계가 제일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은 게 짱깨 중국집이라는 얘기가 있긴 하던데.
근데 중국집도 경쟁이 심하잖아요, 대신에.
네네.
뭐 치킨이 아마 경쟁이 제일 심할 것 같고.
네네네.
근데 빵은 나름대로 철학이 있어요, 이게.
네네네네. 네. 네.
음식이 뭐 철학이 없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음식은 적당히 이렇게 하면 되지만 빵은 정확하게 계량해서 그 몇 그램도 차이가 나면 안 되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네.
그게 사실은 저한테는 성격이 맞아요.
음.
그렇게 이렇게 엄밀하게 어떤 과학적인 데이터 베이스 안에서 음식은 뭐 저 예를 들어서 뭐 그 스테이크 같은 거 할 적에 막 온도 몇 도에 막 뭐 이런 거 별로 없잖아요.
네.
그냥 보면서 이렇게 예, 뭐 얘기를 하겠지만 프라이팬에다 막 그 덮으면서 어느 정도 산에서 이렇게 하지 우리처럼 막 온도 몇 도를 벗어나면 안 됩니다.
뭐 나름대로 있다고 얘기는 할 텐데. 네네. 네. 네.
이건 아니잖아요.
네.
예, 그런 것들을 볼 때 빵은 그 하나하나가 그 이렇게 계량화된 어떤 그런 조건 하에서 그게 딱 이렇게 이런 조건 하에서 이렇게 만들면은 요런 빵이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 사실은 또 거기에 이제 스킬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경험이 들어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재밌어요.
네네네.
이렇게 매일 똑같은 빵을 만들어도 똑같은 빵이 안 나온다는 거에 대한.
네. 요즘도 얼마 정도 일하세요, 하루에?
요즘도 한 20시간 하죠?
네?
20시간?
에이.
요즘도 뭐 계속 그 좀 쿠키 만드느라고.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근데 그 체력이 어떻게 버티십니까?
아침에 운동은 열심히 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바쁘게 사는 사람한테는 시간을 정해주고 운동하는 것이 지킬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네. 계속해서 롱런하기 위해서.
예.
이 말씀 들어보면 어떤 프로 운동선수가 자기를 관리하면서 하루하루 매일매일 자기하고 승부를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런 겁니다. 자기 자신과 싸움인데 보시게 되면은 이제 제가 가끔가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객관식 문제, 이렇게 스포츠 센터는 아침에 5시에 문을 열어서 저녁 11시에 문을 닫잖아요.
네네. 네네네.
아무 때나 가서 할 수 있잖아요.
네네.
에어로빅은 아침에 9시 타임, 10시 타임 딱 두 타임밖에 없어요.
네네.
그러면 객관식 문제에다가 운동을 빠질 확률이 높은 운동은 그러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에어로빅이라고 얘기를 하죠.
아, 네, 네네네.
뭐 두 타임 못 하면은 못 하니까. 근데 실제 인간을 대입을 시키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9시, 10시에 시간을 정해주면 안 빠지려고 악착같이 가는데 그냥 아무 때나 갈 수 있으면은 아침에 좀 늦으면 아, 점심 먹고 갈까?
네네. 네네.
점심 먹으면 아, 저녁에 가자. 그 저녁에 가려면 또 아이, 내일 갈까? 이렇게 못 가게 돼요. 근데 그게 이제 내 인간의 속성인지를 알으니까 시간을 정해놓고 하려고 노력을 하죠.
네네네네. 네, 슬슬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 시간인데요.
곽지원 교수님이 지금 이 동영상을 보는 분들이 청소년들도 있을 거고, 다음에 20대, 30대도 있을 거고, 이제 취직 자리를 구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일을 하면서 고민하면서 새로운 취직 자리를 옮겨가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다음에 인생 이모작을 준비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도 있을 거예요.
많으시죠. 예.
근데 곽 교수님이 하시는 이 빵을 만드는 일을 왜 추천하시는지.
그러니까 제가 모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이 업을 선택할 때 어떤 그런 갈림길에서의 그 고민들, 이게 정말로 이게 내가 정말 이게 정상, 이게 뭐라 그럴까, 그 고민?
나한테 맞는 길을 찾았느냐?
예. 예.
네.
그러니까 이 길이 정말 성공할 수 있는 길이야 라는 거에 대한 의문점, 그거는 시간이 지나봐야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럴 때 그 막 선택해놓고도 막 그 불안한 마음.
네.
근데 온 세월이 흘러서 이제 제가 이제 66이니까 30대 초반에 한 30년이 넘게 넘었잖아요.
네. 네네네네.
넘고 내 친구들은 다 그 뭐 정년해서 이제 집에서 오늘 하루를 어떻게 지내야 하고 막 고민하고 있을 때 지금도 이렇게 일을 할 수가 있고 또 앞으로도 계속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한 것들을 제가 느끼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자신 있게 기술이 최고입니다라고 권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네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이 곽지원이라는 어떤 일가를 이루셨는데, 이 빵을 만드는 거에 있어서 어떤 세상에, 영어로 레거시라고 하는데요. 내가 이 세상에 남기는 흔적, 어떤 영향을 주고 싶으십니까, 앞으로?
그 영향보다도 제가 늘상 제 자신한테 얘기하는 것은 저를 있게 한 이 제과제빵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그 은혜를 갚고 떠나지라는 거에 대한 부분.
네. 음,
그렇다는 얘기는 내 후학들한테 뭔가를 어떻게 남겨줘야 되는 거지. 그럴 때 제가 제일에서 나이가 먹어도 밀가루를 손에서 떼지 않고 이렇게 꾸준히 그 죽는 날까지 밀가루 만지고 그 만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좀 돈 좀 벌었다고 금방 뭐 골프채 메고 나가서 이렇게 이런 분들이 하도 많다 보니까 그 기술자라는 것은 이런 거지라는 거.
음, 음, 음,
손으로 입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손으로 얘기하는 것이 기술자라는 거에 대한 것들을 많은 후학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음. 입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손으로 얘기하는 것이다.
예. 내가 만든 물건으로 얘기하는 것이 기술자가 정말로 거래하게 될 길이라는 거. 그러니까 나 막 TV 나와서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 보면은 너는 땡이지라는 생각을 하죠. 기술자는 너는 아니지라는 생각.
저는 아까 전부터 계속 그 생각을 하는데, 아니, 제과제빵에서 무엇을 받으셨길래 그렇게 감사합니까?
받았다는 것보다도 받았죠.
네.
많이 받았죠. 그래도 어디 가면 곽지원 그러면 아 정말 선생님 만나서 영광이라고 듣는 그 자체가 제과제빵을 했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닙니까?
보통은 아, 내가 이거 했잖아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 근데 그 경영주도 두 가지 부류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너희들 먹여 살리지라고 하는 경영주가 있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해서 나도 여러분들하고 같이 먹고 살지라는 경영주가 있는데 불행하게도 전자들이 많은 거 아시죠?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우리 기술자들도 이게 뭐 개똥 철학일지는 모르지만 제과제빵을 해서 지금까지 쭉 한 길을 걸어오면서 그나마 많은 사람들한테 아 만나서 정말 영광입니다라는 얘기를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제과제빵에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네. 네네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내가 일본말로 온가에시라고 그러죠.
네. 네네네. 네. 네. 은혜를 되갚는 것.
온가에시, 그렇죠. 은혜를 되갚는 것이라는 것은 우리 후학들이 그 들어와서 여기서 저처럼 꾸준히 그래서 막 급한 마음이 아니고 내가 씨를 뿌리고 나는 뭐 그걸로 만족하고 내 또 우리 아들은 또 거기다가 막 거름 주면서 또 그걸로 만족하고 내 손자 때에서 열매 맺어서 하면 뭐 그게 정말 좋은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
네네네.
내가 씨도 뿌리고 내가 열매까지 맺으려니까 막 많은 편법이 나오고 마음이 급해지는데 그게 멀리 인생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지고 그 세상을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 얘기를 나눠봤는데 사실은 이 곽지원이라는 거인의 인생 스토리를 담기에는 이 시간도 굉장히 짧죠. 근데 저는 몰랐던 얘기들도 많이 들었는데 이런 AI 시대, 로봇 시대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직종으로서의 빵을 만드는 업이라는 것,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사람들과의 소통하는 수단이기 때문에 점점 점점 앞으로 더 각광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프랜차이즈, 빵집 이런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퇴조하면서 자기만의 빵을 만들어서 이 지역 경제하고 호흡하고 이런 빵집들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 길을 선구자적으로 걸어오신 곽지원 선생님한테 제가 오늘 배운 건 뭐냐면, 이런 업을 한다는 것에 관통하는, 처음에 이 일을 시작하신 아버지를 보면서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느낀 것은, 보통 사람들은 그런 부모를 원망하면서 자기 인생을 보내는 수도 있는데, 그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존중하면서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거를 다짐해서 그 길을 걸어오신 것. 그리고 어떤 긴 미래를 보면서 장기적인 안목으로 판단을 한 것. 그리고 일본에 가서 그 일본 사람들한테 지지 않기 위해서, 그러면서도 내가 원칙을 가지고 내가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아낸 것.
이런 것들이 곽지원이라는 분이 갖고 계시는 정신 그리고 철학 같은 게 앞으로 더 많이 펼쳐져서 더 많은 전국 방방곡곡에 곽지원 선생님의 정신을 이어받는 제자들이 빵집을 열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네요.
뭐 빵집뿐만이 아니고 모든 업종에서 그렇게 막 앞으로 내보이는 것이 아니고 내면에서 뭔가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사랑하고 뭐 그게 막 눈에 막 드러나는 일은 아닐망정 그렇게 자기만의 인생을 걸어가는 분들이 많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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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건 뭐 어떤 직종이 됐든지 간에 똑같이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존윤TV의 오늘 1회를 시청하셨는데요. 여러분들이 찾고 계시는 업에 선택을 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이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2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laughs>